네, 방금 소개받은 동아일보 조성하 기자입니다. 제가 동아일보에 입사한 지가 올해가 꼭 31년이 됐습니다. 졸업하고 바로 첫 직장으로 동아일보에 와서 지금까지 기자를 하는데 19년째 여행 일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뭐 이름도 좀 듣기 힘든 여행 전문 기자라는 건데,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은 취재하러 경찰서, 병원 뭐 이런 데 가는데, 청와대 가는데 저는 취재하러 여행백 메고 외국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신이 내린 직업이라고 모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정작 하고 있는 본인은 굉장히 힘이 들어가지고 이게 빨리 정년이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제 직업이 기자다 보니까 기자라는 거는 단순한 여행지에서도 뭔가 팩트를 찾아내서 독자들한테 전달하는 의무감을 갖고 항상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우리한테 좀 부족한 게 무엇인가가 늘 눈에 많이 보였고, 또 그런 걸 모아서 나름대로 기사를 써왔고, 또 오늘 발표하는 것들은 바로 그런 내용들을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걸 모아서 어떻게 하면 제가 그동안에 얻었던 지식과 정보를, 경험을 이 사회에 좀 돌려줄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한국 관광산업 발전을 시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일념으로 만들어놨던 생각들입니다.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을 몇 장 보실 텐데요. 이 지금까지 그 자연 힐링 관광이라는 게 진행이 된다면 어떤 식으로 될 건가 제가 한번 사진을 통해서 한번 모아봤습니다. 자, 이런 아름다운 숲길도 걷고 또 하늘도 쳐다보고 또 이런 연못에 가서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자기의 어떤 이 감성을 좀 부드럽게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게 아마 힐링 여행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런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뭔가 제가 한번 제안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런 슬라이드를 나만 볼 게 아니라 외국인들한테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 근데 단순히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한번 이런 타이틀로 보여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한국의 사찰에 저렇게 아침 새벽 모습인데 저걸 보면서 힐링 스테이라는 단어를 던졌을 때 저 사람들이 저걸 보면 아, 나도 가고 싶다. 저기 가면 뭔가 내가 감성적 치유를 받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백담사 계곡에 와서 돌을 쌓고 있는 건데 힐링 스테이가 아니라 템플 스테이를 왔던 그 미국인입니다. 저분이 저걸 쌓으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 저걸 외국인이 쌓는 걸 보고 외국인은 어떤 생각을 할까? 힐링 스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경주에 있는 어느 그 그 고가인데요. 여기서 이제 점심을 식사를 하고 가을날 오후에 차를 마시고 있는 관광객들 모습입니다. 저런 장면을 보면서 아, 내가 한국에 가면 저런 곳에서 차를 마시면서 뭔가 담소도 하고 굉장히 좋은 체험을 할 것 같다. 그러면서 밑에 있는 단어에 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힐링스테이. 아, 힐링스테이. 한국에 가면 뭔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아이디어는 이런 의료관광에서의 자연 힐링 관광을 과연 우리는 어떤 식으로 운영하면 좋을까 하는 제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모아봤습니다. 그거는 여기 보이는 대로 자연치유와 접목을 시키고 의료관광이 접목이 되고 또 대한민국의 관광 전략 브랜드로 한번 삼아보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국적 정서에 아주 몰입시켜보자는 거죠. 한 스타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또 하나는 그래서 이걸 모두 한번 모아서 새로운 시설을 만들어서 거기에 사람들을 한번 노출시켜보면 그 사람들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한국의 자연 힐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대안을 한번 제가 결론적으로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는데, 이 모든 생각이 제가 보기에는 자연스럽게 이 세상에서 우리한테 요구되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대개 20세기 말, 저희는 21세기 초반에 있습니다. 세기 말 세기 초에는 항상 새로운 생각이 부흥하고 새로운 생각이 발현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관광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21세기가 시작되면서 굉장히 많은 새로운 제안들이 도처에서 흩어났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눈에 가장 띄었던 것이 뭐냐면 바로 스파라는 관광입니다. 스파는 서양 사람들이 힐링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새로운 시설입니다. 그래서 그런 새로운 시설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엄청난 어필을 해서 지난 15년 동안 21세기에 들어서 전 세계의 관광산업을 거의 주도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냐면 서양 사람이 주도한 힐링의 가장 대표적인 스파라는 것이 지금 현재 굉장한 쇠퇴 곡선에 들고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그건 전부 시설에만 의존한 시설 투자 유도형의 어떤 이 관광 산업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시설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생명력이 길지 못했다고 보는 것입니다.